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예배 시간에 하나님과 대면하는 시간, 하나님께 복을 받는 시간 되게 하시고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 우리 선생님들 다 예배를 사모하고 언약을 사모하고 오늘 나에게 주실 언약의 말씀을 꼭 마음에 새길 수 있는 시간 되어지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배를 방해하는 모든 흑암의 조직은 권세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완전히 무너지게 하시고 하나님이 도대체 누구신지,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지, 나는 어떤 존재인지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말씀을 통해 정확한 또 답을 얻을 수 있는 시간, 힘을 얻는 시간 되어지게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리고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제가 이번 주에 건강검진을 받았어요. 근데 원래 제 키가 169였는데 이렇게 나이가 이렇게 드니까 168로 키가 줄더라고요. 근데 이번에 그 건강검진을 받았는데 제가 169.3으로 키가 자라 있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제가 <clears throat> 나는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하고 나도 같이 함께 자라가고 배우는 자세로 또 이렇게 인도받고 있습니다. 아, 나도 성장하고 있구나. 그래서 우리 저기 또 토요 서밋에 이제 언어가 이렇게 들어와요. 그래서 저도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같이 함께 기도하면서 나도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하고 함께 또 이렇게 배우는 자세로 인도받으려고 또 하고 있습니다. 저는 제가 이렇게 중고등부 우리 친구들하고 늘 같이 하다 보니까 분명히 초등부 때만 해도 귀엽고 깜찍하고 발랄하고 그랬는데 이상하게 딱 중등부만 오게 되면 일단 고개가 이렇게 비스듬해 가면서 뭔가 화난 사람 같고 삐딱하고 말 붙이기가 좀 힘든 거예요. 나는 너무 친하고 사랑스러운데 근데 또 각자 이렇게 보면 어느 날 막 깔깔깔 웃고 장난도 잘 치고 너무 또 성격들도 멋지고 좋고 근데 딱 다가가려면 이상하고 또 말 붙이는 것도 그렇고. 그리고 은성이가 저한테 조용히 이렇게 그 경고를 하나 하더라고요. 전사님, 설교하실 때 이름 부르고 건드리면 안 되는 아이 조심하라고 <laughs> 이렇게 말해주더라고요. 아, 제가 좀 이런 좀 경계가 없는 편인데, 아, 근데 제가 속았더라고요. 원래 중고등학교 때 그렇구나 이게 없더라고요. 사단이 속이는 시간표였고, 아, 네, 이거는 내가 먼저 이렇게 갱신해야 되겠다. 오늘 우리 선생님들도 잠깐 점심시간에 모임이 있는데 함께 또 이런 부분 나누면서 인도 받으려고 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지난주 강단 제목이 뭐였죠?
몇 대까지? 1000대까지. 하나님께서 누구를 1000대까지 은혜를 베풀어 주시겠다고 하셨어요? 누구를? 어떤 사람을? 응? 나를 사랑하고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1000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라 그랬죠. 저는 우리 교회 학부모님들, 우리 조부모님들이 너무 존경스러워요. 내 새끼한테 어떻게 하면 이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천대 축복을 이어줄까, 그냥 눈에 불을 켜고 이렇게 살펴주시고 저 멀리 수원에서도 그 눈비를 뚫고도 오시고 진짜 너무 장하시고, 하나님께서는 이미 천대까지 우리 친구들을 또 이렇게 이 축복을 계속 이어가게 이 축복 속에 있는 줄 믿습니다. 물론 막 예배를 설레이는 마음으로 오라고 그랬는데 그렇게 안 해도 억지로 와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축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이 지금 우리가 출애굽 이렇게 상황이잖아요. 출애굽은 어디에서 출애굽했어요? 애굽이란 나라에서 애굽이란 나라에서 약 430년 정도 노예살이를 했어요. 노예살이. 끔찍하죠. 내 마음대로 못하는, 내가 남편하고 결혼했는데 노예야. 아기를 낳아도 노예야. 또 노예야. 이게 4대까지 갖다 얘기해요. 하나님은 천대 복을 주시는데 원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흉년 가운데 고센 땅이라는 너무 살기 좋은 땅을 하나님께서 주셨어요. 근데 우리 인간이 아무 일도 없고 평안하고 살기 좋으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을 불러서 가나안 땅 가라고 그랬거든요. 자, 가나안 땅을 왜 가야 되는 줄 아는 사람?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 가라 그랬어요. 그 가나안 땅 왜 가라 그랬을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한테? 근데 고센 땅이 너무 살기가 좋아. 문제도 없고 너무 어려움도 없고. 그러니까 고센 땅에서 안 나가는 거예요. 가나안 땅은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가 오실 땅이에요. 우리가 출애굽은 해도 출흑암이 안 됐다 그랬잖아요. 아무리 이 세상이 살기 좋아도 우리에게 주신 미션이 있는데, 그래서 하나님이 이 요셉을 모르는 새 왕을 일으켜가지고 아주 중노동을 시키는 거예요. 고통을 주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부르짖는 거예요. 하나님한테 여기서 빼내달라고. 그때 하나님이 예비한 이 모세를 통해서 이제 그 10가지 재앙을 넘어서 이제 이 출애굽을 쫙 해가지고 이제 지금 이 광야 생활하고 있는 중에 지난주에 십계명을 줬어요. 자, 십계명 다 외울 수 있는 사람.
나밖에 없군. 아니 이렇게 간단하게 다 우리 안에서 부살 간도고탑 이렇게 간단하게 줄여가지고 줬는데, 그래 국어, 영어, 수학, 막 한국사 막 이런 것만 부지런히 외우고 있지. 와, 어제 진짜 웃기더라. 오케스트라 모임 있는데 어떤 놈은 시험 끝났다고 그거 즐겨야 된다고 안 오고, 어떤 놈은 <laughs> 시험 공부해야 된다고 안 오고. 그래서 전교 1등 못하기만 해봐. <laughs> 지금 안 놀고 공부했다는 증거를 보이도록 해줘. 자, 그래서 이 모세를 통해서 빠져나오지만 1년 된 수양, 이 유월절 양의 피를 바를 때 그때 이 노예에서 해방이 되어졌죠. 자, 우리 출애굽 사건은 뭘 얘기하냐면 우리도요, 이 노예 삶 속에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부르기만 해도 이 노예 생활에서 해방되는 축복인 줄 믿습니다. 자, 우리가 그래서 출애굽을 해서, 자, 광야는 몇 년? 자, 지금 우리 광야 40년을 가고 있는 길이에요. 자, 광야는 물도 없어요. 척박한 땅, 사막 같은 땅이에요. 농사도 지을 수가 없어요. 모든 것이 다 이렇게 결핍한, 신발도 없고 옷도 없고 공장도 없잖아요. 아무것도 없는 그런 곳에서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는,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고 의지해야 되는 그 훈련을 하는 곳이 광야예요. 근데 40년을 훈련을 시켜도 이렇게 몇 명 못 뽑혔죠. 자, 그래서 이 광야는 하나님 자녀한테는 이 광야 시간이 준비하는 시간표예요. 고생하고 뭐 힘들 것 같지만 그게 아니라 여기는 돈도 우리 청소년 시간표랑 같은 것 같아. 우리 청소년 시간표가 아직 다 이렇게 다 성장도 아직 못했고, 우리 친구들 돈도 없고 배경도 부모님이 허락하셔야만 올 수 있잖아요. 이번에 1월 25일부터 1월 29일까지 이게 뭐예요? 뭐? 어? 새청수라고? 은성아 정신을 차려라. 그렇지. 우리 강건이가 필리핀. 뭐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우리 지난주 우리 그 중고등부 친구들이 좀 많이 갔잖아요. 우리 왕재랑 강건이랑 장시우랑 우리 지수와 막 가서 막 연예인인 줄 알았다고. 나도 처음에 너무 예뻐갖고 참 이 아이는 도대체 누구인가 자세히 봤더니 수한 거야. <laughs> 필리핀 선교에서 그 돌아온 친구들이 제가 그때 듣기로는 흥분해서 내 꼭 또다시 가리라 그러던데 어떻게 우리 친구들 이번에 다시 도전하나요? 도전하나요? 들리는 소문에는 가고는 싶은데 돈이 없다고. 여러분 돈 없는 거 정상이에요. 정상 아니에요. 모든 돈의 주인은 우리 하나님이세요. 근데 돈 없다고 기도도 안 해보고 도전도 안 해보고 포기한다. 너무 실망스러워요. 도전해야 되겠죠. 내가 정말 이 필리핀 선교 가야 될 이유 축복이 있으면 놓고 기도하는 거예요. 꼭 우리 엄마 우리 아빠한테서만 돈이 나오란 법도 없어요. 그죠? 자, 하나님은 전도 선교에 대한 경제, 우리 후대들의 경제는 분명히 따로 있는 게 저는 여기 증인이에요. 저도 더 돈이 없고 힘들 때도 이거 어떻게 가는데 너무 신기한 방법으로 줬어요. 제가 전에 은성이 엄마 얘기해 줬잖아요. 현해탄 건너에 카드로 이거 외상으로 갔단 말이에요. 선교를. 현해탄 건너에 응답을 다 줘놨어. 풍성하게. 그래서 여기 가야 될 이유 축복을 찾아서 요때 또 이렇게 이번에는 조금 또 이제 다른가 봐요. 좀 더 준비해서 간다고 하니까 우리 친구들이 도전해 봤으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이 광야 생활에는 앞으로 우리가 모든 복을 누릴 이 복을 누릴 것을 준비하는 시간표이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도 같이 인도를 잘 받았으면 좋겠어요. 준비할 때는 우리는 짐승이 아니잖아요. 근데 교육이 필요해요. 근데 교육에는 뭐가 따라오냐면 훈계, 책망이 따라와요. 근데 요즘은 너무 이렇게 우리 자녀들을 금쪽이 자녀로 배고프다면은 맛있는 거 다 사주고 겨울에 추우면은 다 이렇게 구스다운 따뜻한 옷 메이커 다 입혀주고 엄청 예쁘게 잘 키워주잖아 우리 부모님들이. 요렇게 잘 키워주는데 다 또 이렇게 키워놔도 다 키워놓으면은 어떻게 하는 줄 알아요? 돈 달라 그러지, 애 키워달라 그러지. 우리 똑바로 바르게 진짜 키워야 돼요. 저 우리 종성이처럼 우렁된장찌개 끓이지. 밥도 몇 컵에 얼마나 밥 잘하는데요. 요즘 밥솥 너무 좋아가지고 그 딱 맞추기만 하면 돼요. 우렁된장국 그 좀 남은 걸 봤는데 나보다 더 잘 끓이는 것 같아. 정말 맛있어 보이더라고요. 먹어보지 못했어요. 자, 그래서 우리 부모님 선생님들이 이 훈계 책망해주면은 우리 친구들은 감사하는 마음으로 받아야 돼요. 나를 너무너무 사랑해서 훈계 책망해주는 거예요. 내 부모가 아니고 저도 있잖아요. 이렇게 길거리 가는데 여자애들이 여기 이게 속옷이 보일 듯 말 듯 그냥 똥꼬 치마 입고 다녀도 저 그냥 말없이 지나와요. 왜? 남의 딸이니까. 내 딸이 그랬다. 반 죽이죠. <laughs> 어디 이런 옷을 입냐고.
이렇게 부모님은 부모님이고 조부모님이시기 때문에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사랑하는 마음으로 훈계 책망을 하세요. 그렇게 해놓고 뒤에 가서는 마음이 쓰라려가지고 얼마나 흑암 꺾고 축복기도 해주시는지 몰라요. 제가 이번에 그 이제 캠프 후속 캠프를 하는데 우리 강건희 외할머님이 이게 진관사 절이 천년 고찰이래. 이 은평구가 여자들이 이렇게 왕성한 곳이래요. 그래서 구청장도 김미경 뭐 이렇게 은평구청장님이시고 장희빈 고향이래요. <laughs> 여기가. 그래서 뭐 비구니는 여자 중들만 있다 이 말이에요. 근데 이 천년 고찰에 새끼 절들이 9개가 쫙 이렇게 퍼져 있대요. 근데 그 중에 이제 우리 그 강건희 외할머님이 이제 후속 캠프로 가서 어느 절을 갔는데 혼자 들어가기 뻘쭘하는데 이 절에 다니는 여자분이 여기 스님 중에 한 분이 족상을 너무 잘 본다고. 족상 이렇게 뭐 손금 보듯이 발을 보고 운명을 이렇게 맞춰내는 그런 사람들. 복채가 5만 원이래서 저 돈이 없었더니 괜찮다고 오늘 그냥 이렇게 같이 가보자고. 그 스님이 카스테라하고 롤케이크를 사오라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그러니까 사가지고 가는 길이라고 이게 들어갔더니 이제 그 스님이 이렇게 딱 이렇게 카스테라 한번 딱 베어 물더니 우리 전도사님, 우리 이렇게 양옥실 전사님을 보시고는 교회 다니는구만 하고는 픽 쓰러지더래요. 그래서 우리 전사님은 아, 내 안에 그리스도가 너무 세서 지금 이분 일어나 이랬대요. 그리고 이제 좀 있다가 다시 벌떡 일어나더니 또 카스테라를 한번 탁 베어 물더니 온 가족이 다 다니는구만 하고 타더니 오늘은 더 이상 볼 수가 없으니까 가달라고 그러더래요. 알고 봤더니 그 전날 자기 고객의 이름을 놓고 이틀 동안 밤낮 기도를 한 거예요. 귀신한테. 이 얼마나 귀신 충만해갖고 있겠어요. 근데 이 사람이 어느 날 영등포에서 그렇게 손님이 몰려왔대요. 왜 몰려왔냐? 안 나가는 가게들 놓고 기도해 주면은 다 그 가게가 나가니까 소문이 나가지고 그렇게 몰려왔대요. 딱 이 말을 듣는 순간 내가 아니 저 불신자도 저 귀신한테 빌어가지고 저 되지도 않는 응답을 받는데 근데 지금은 손님 별로 없대요. 왜? 그 뭐지 이제 가게가 더 이상 안 나가나 보지. 근데 그 가게 나가고 안 나가면 뭐가 중요해? 또 다음 사람이 걸리는 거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기도하면 어떤다 그랬어요? 반드시 응답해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잖아요. 히브리서 1장 14절에 구원 얻을 후사를 섬기라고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신다 하셨죠. 요한계시록 8장 3절에서 5절에 기도 응답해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잖아요.
우리 교사 선생님들과 우리 학부모님들, 조부모님들, 저랑 팀이 되어져서 이제 막 제가 다 해달라고 안 할 테니까 내가 맡은 아이, 그냥 내 새끼 하나 딱 놓고 우리 같이 집중 기도를 해야 되겠다. 아니, 저 귀신한테도 응답받는데 반드시 응답하시는 하나님께 우리가 기도를 많이 놓치고 있는 것 같다는 이 정신이 제가 바짝 차려지는 거예요. 무슨 성경을 아무리 뒤져봐도 사춘기 없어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 혹시 새 그 입학생들 와서 형님 선배님들 갱년기가 세요, 사춘기가 세요 물어보면 대답 잘해주고, 알겠죠? 애들이 잘 모르더라고. 그래서 교육 잘 시켜주고요. 자, 그래서 우리 인간은 교육과 훈계가 필요한데 반드시 훈계 책망해 줄 때 감사함으로 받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기도합니다. 자, 두 번째는 우리가 자, 천대까지 은혜는 예수 그리스도 복음 속에 있어요. 자, 5가지 그리스도 혹시 알아요? 파이브 그리스도. 파이브 그리스도 생각나? 은성아? 파이브 그리스도. 생각나 안 나? 안 나지? <laughs> 자, 하나님은 영세전 그리스도 쭉 있었죠. 자, 파이브 그리스도인데 하나님은 영이시잖아요. 눈에 보일까요? 안 보일까요? 자, 잘 들어봐요. 내가 하나님을 이 두 눈으로 보는 걸 가르쳐 드릴 테니까 잘 보고, 왕재야, 진짜 그치? 자, 이 두 눈으로 보는 방법. 자, 요한복음 1장 1절 무슨 말씀 있어요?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라 그랬죠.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눈으로 안 보이는데 이 66권 성경 말씀이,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세요. 그럼 내가 하나님 보고 싶다? 성경 말씀 보고. 하나님 알고 싶다? 성경 말씀 보면 되겠죠. 근데 우리 성경 말씀 안 보잖아. 성경 꼴도 보기 싫어. 그럼 이거 뭐예요? 하나님 꼴도 보기 싫어요. 이거랑 똑같아. 그래놓고 하나님이 나 공부 잘 되게 해줬으면 좋겠고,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길이 열렸으면 좋겠고, 내가 나중에 성공하는 사람 됐으면 좋겠고, 내 동기 욕망에 응답은 받고 싶으면서, 그럼 안 되겠죠. 자, 하나님을 올바르게 할 때 내가 인생에도 능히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이 곧 하나님이신데 이 말씀이 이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셨어. 그분이 누구시죠? 예, 예수 그리스도. 요한복음 1장 14절에 있죠. 자, 그런데 그분이 요한복음 1장 29절에 뭐라고 나냐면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로다. 나의 과거, 현재, 미래, 원죄, 조상의 죄, 모든 우상 숭배죄를 싸그리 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죄 문제를 다 해결해 버렸어요. 그래서 우리 성경에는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이렇게 말하는데 아프리카에서는 우리랑 문화가 다르대요. 그래서 거긴 양이 없대. 양은 추운 곳에서 이렇게 추운 지방에서 사는 짐승이잖아요. 근데 거기는 뭐 이렇게 죄를 지는 때는 돼지 새끼를 사용한대요. 그래서 거기 아프리카 성경에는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돼지 새끼로다 이렇게 <laughs> 성경에 이렇게 기록해서 사용한대요. 그러니까 그 알아듣기 쉽게. <laughs> 근데 중요한 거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모든 죄를 다 해결해 버리셨다는 말씀이에요. 자, 그래서 말씀이 곧 하나님이신데 요한복음 2장 5절에 보면은 가나 혼인잔치가 나오죠. 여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라고, 무슨 말을 하든지 다 순종하라고. 여기에 누가 나와요? 가나 혼인잔치에 이 포도주가 뚝 떨어져 버렸어요. 이스라엘 문화의 결혼식에서 포도주가 떨어지는 건 정말 부끄러운 일이에요. 근데 여기에 그 종들이 예수님은 손님으로 오셨는데 발 닦는 물을 갖다 채워라. 지금 다른 일도 너무 바쁜데. 그런데 지가 뭔데 손님이면서 왜 우리한테 이런 걸 시키고 난리야. 이렇게 안 했으면 그날의 기적을 볼 수가 없었겠죠. 그런데 그 하인들은 바쁜 와중에도, 그리고 물도 지금 우리 주방에 가면 수도꼭지만 탁, 화장실 가면 수도꼭지만 좀 물이 콸콸콸콸 흐르잖아요. 이 시대는 저 멀리 이 물 양동이를 갖고 가서 들고 와서 붓고 이런 수고로움을 해야 돼. 멀리 가서 물을. 그런데 이 하인들이 그대로 순종을 했어요. 더 말도 안 되는 건 이 발 닦는 물을 포도주 병에 담아다가 손님들한테 가져다 주래요. 저는 이 본문을 묵상하니까 나 이 말씀대로 못했을 것 같아, 나는. 그런데 하인들은 그렇게 하니까 발 닦는 물 같은 그 발 닦는 물이 최상급 포도주로 변하는 말씀이 이 기적의 기적을 일으키고 말씀대로 그대로 되어진다는 걸 보여주는 본문이에요. 제가 이 본문을 그때 아마 강단이었나 봐요. 우리 김선자 장로님 이렇게 좀 이렇게 나이 드신 우리 장로님이 계세요. 얼굴은 소녀야. 우리 백혜원 선생님 엄마신데 아주 소녀소녀스러운데 그때 하필이면 저기 우리 땅끝 칠레 선교가 이제 갔는데 목사님께서 같이 가자고 자꾸 하는데 저는 너무 멀어서 못 가요. 멀어서 못 가요. 비행기만 3일 타고 일주일 있다가 다시 3일 타고 와야 돼요. 칠레는. 그 선교를 첫 선교예요. 도저히 용기가 안 나는데 제가 이제 새벽 예배 때 제가 이 본문을 얘기했나 봐요. 그런데 이 시종들이 멀리 가서 물을 떠왔다는 거기에 마음에 이 말씀이 임해가지고 이걸 언약으로 잡고 칠레 선교를 아주 잘 다녀오셨어요.
네, 이렇게 말씀에 그대로 순종하니까 그 축복을 우리가 받는 거죠. 자, 그 다음에 그래서 절대로 이 말씀에는 내 생각, 내 기준, 내가 어떤 이 환경 이런 거 보면 안 돼요. 돈 없다, 뭐 없다. 하나님께서 선포하셨으면 내가 기도하고 언약 잡고 가야 될 이유 축복을 가지고 이렇게 도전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기도합니다. 자, 네 번째는 요한복음 3장 16절. 자, 우리 친구들 이 말씀 되게 잘 알죠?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자, 나를 너무 사랑해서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어. 왕제야. 하나님이 독생자 그리스도를 누구한테 보내주셨지? 누구한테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지? 성교한테? 유업이한테? 왕제한테. 왜 보내주셨을까? 왕제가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라고. 영원히 사는 생명을 얻으라고. 하나님 주시는 영생은 그 불멸의 지옥의 인생의 영생이 아니에요. 영원한 참빛, 생명, 최고의 행복인 이 영원한 생명을 주시려고 영생을 얻게 하시려고 하셨습니다. 자, 지금이 무슨 시간이에요? 지금 예배 시간이죠. 요한복음 4장 23절 24절에 하나님은 누구를 찾아요? 신령과 진정 예배한 자는. 우리 친구들 오늘 예배 오면서 우리 설레이는 마음으로 온 친구 있어요? 어? 저요? 은성이? 은성이는 요즘 그냥 교회에서 살아. <laughs> 그럼 우리 친구들은 난 너무 궁금해요. 뭐 할 때 그럼 설레요? 어떨 때 설레요? 친구들? 치킨 피자 먹을 때 설레요? 친구들하고 부천역에 놀러 갈 때 설레요? 응? 주토피아 2 보러 갈 때 설레요? 언제 설레? 나 되게 궁금해. 뭐 주토피아 진짜 웃기더라고. 내가 스포하면 안 되지만 나 스포를 들었는데 진짜 완전 거짓말 중에 거짓말인데 흥행을 또 그렇게 하네. 진짜. 빨리 가야지. <laughs> 자, 오늘 광고할 게 조금 많은데. 자, 그다음 요한복음 5장 24절에 요한복음 5장 24절. 요한복음 5장 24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한다고. 내 말을 듣고 하나님 말씀을 듣고 하나님 보내신 사람이 누구예요? 세진아? 하나님 보내신 사람이 누구야?
예수 그리스도. 네가 뼈를 갈아서 공부하지 않아도 돼. 영혼을 갈아서 공부하지 않아도 돼. 예수 그리스도 그분께 의지 부탁하면서 공부하면 돼. 훨씬 쉽고 집중력을 주시니까. 알겠지, 세진아? 하나님은 너를 축복하시려고 불러주셨기 때문에. 자, 그리고 이 성경 말씀에는 무슨 말씀이 있어요? 성경 말씀. 요한복음 5장 39절. 39절에. 자, 성경은 구약에는 메시아, 신약에는 그리스도. 이 성경을 이 66권을 꾹 짜면 딱 한 단어가 남아요. 무슨 단어가 남을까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구원의 길이 없어요. 자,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이 사단을 결박할 길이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이 출흑암할 길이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이 영생의 길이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는 이 증거를 허락해 주셨거든요. 자, 마지막으로 하나님 나라 일이 뭘까요? 하나님 나라 일. 하나님 나라 일이 뭘까요? 근데 이거 할 줄을 모르는데. 이렇게 미나? 하나님 나라 일. 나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 나라 일이에요. 누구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하나님 나라 일입니다. 자, 예수 그리스도 믿고 천대까지 은혜 받는 우리 친구들 또 가정 가문 되시길 기도합니다. 우리 사회자.